시편 육십구 편은 에, 신약 성경에서 제일 많이 인용하는 시편이에요. 그리고 시편 육십구 편은 고난주간에 꼭 읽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육십구 편은 고난주간 시편이다, 이런 별칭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자, 이런 큰 틀에서 어, 볼 수 있는데, 이건 개인 탄식과 더불어서 하나님께 저주를 하는 이런 개인 저주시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인 탄식, 또 한편에서는 저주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시편 육십구 편은 비순응을 겪어요. 비순응. 그리고 제가 세 가지를 요약해 보니까 이렇게 돼요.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엄청나게 당하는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런 시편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예수님의 고난당할 때, 그때 이 시편이 사용되기도 해요. 이 말씀이 왜 내게 다가왔는가 라고 했을 때 이유를 말할 수 있으면 이게 설교가 되는 거고, 이게 나에게 힘이 되는 거예요. 아, 이 말씀 왜 나에게 주셨지? 아, 오늘 내 입장에서 꼭 맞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 처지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어, 이 말씀이 나에게 영양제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 시편을 쓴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지금 묘사를 하는가? 예. 이 시편 다윗의 이 심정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다윗은 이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앞에 두고 이 시를, 이 탄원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 기도를 하고 있고 찬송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구원의 하나님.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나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죠? 가난하고 궁핍하고 나는 슬프고 고독하오니 하나님 나의 위로, 위로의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그죠? 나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처지 형편에 오, 이 말씀이 다윗의 심정이네 나의 심정이 똑같은데 다윗이 보시는 하나님과 내가 보는 하나님이 똑같아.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기도가 되는 거예요. 감사하면 뭐 되죠? 하나님께 어떻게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돼요.
그러면 내가 이런 수난과 환난과 역경의 자리에 앉았을 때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그죠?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어요, 하나님. 다윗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어서 다윗은 어떻게 이걸 극복했죠? 그럼 나도 그러면 그, 어, 방법이나 그, 어, 놀라운 그 믿음을 나에게 적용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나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나도 이겨나갈 수 있겠죠. 할렐루야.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남 얘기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듣고 그러면 서로 발표하고 내 심정을, 내 형편을, 나의 마음을 이와 같이 서로 주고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이걸 내 것이 되게 하고 나의 처지 형편을 이길 수 있게끔 한다고 하면 오늘 찬양 예배가 오늘 부른 야곱의 축복이든지 그 다음에 그 뭐예요? 마지막에 부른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이거 뒤에 이거 맞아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 거기 들어갔어요? 오메, 이분 정말 <laughs> 앞에는 따라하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데 뒤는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예. 그래서 시편은 왜 좋으냐면 오늘 우리의 처지 형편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서 그래서 시편이 우리에게 큰 힘이 돼요. 복음서니 서신서는 반드시 목사님의 해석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시편은 읽으면 가만히 그걸 들여다보고 그걸 내 것으로 자꾸 이렇게 묵상하고 그걸 외우고 그걸 자꾸 음미를 하다 보면 이건 뭐 해석이나 뭐 그런 거 필요가 없어요. 그것이 곧바로 내가 소화해낼 수 있는, 그리고 위로해주고 힘이 되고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삼십육 절 중에 탄식이 이십팔 절이에요. 그러니까 서른여섯 절 중에 탄식만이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 쉬운, 아니, 스물여덟 개가 나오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억울합니다. 하나님 나 죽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가득 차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 다윗이 지금 당하는 극심한 비순응이 뭐냐면 가장 가까워 있는 가족들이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여기 보면 팔 절에 보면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문학적인 표현을 했지만 가족으로부터의 왕따예요. 불신 가정에서의 신앙생활을 하다가 가족으로부터의 모멸, 가족으로부터의 참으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악랄한 모욕을 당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어요. 제가 종, 그 우리 가문에 처음으로 기독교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이제 조상의 제사를 지내려면 그날 저는 초상을 치르는 거예요. 조상 덕분에 아주 악랄한 모욕을 거기서 다 듣던 거예요. 그게 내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거 형제들에게 객이 되고 어머니의 자녀에게 낯선 사람이 된다. 이게 문학적인 표현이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겼더니 가족으로부터 뭘 당한 거예요? 모욕과 수욕을 당한 거예요. 오늘날에 이게 뭔지 알아요? 가족들이 뭐라고 하는데 열심을 품자는 광신자라고. 아이고, 광신자처럼 하지 믿지 마라. 적당히 하라고 그래. 가족들이 그래, 가족들이. 그러니까 여기 아까 신요섭 집사님 말한 것처럼 나로 인하여서 열심을 내는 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까지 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교회 나가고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했더니 아이고, 저 광신처럼 하지 말라고. 나를 따라하고 열심히 하는 섬기는 분들에게 그분들에게 욕이 되지 않게끔 하나님 보호해달라고 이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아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리고 하도 비, 이 비순응을 당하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지금 어, 내 영혼까지 물들 속에 푹 수렁에 잠겨 있는 것 같다. 이거 혼돈 속에 빠져가지고 이 혼돈은 죽고 싶다는 정도다. 이 표현이 이렇지만 이게 죽고 싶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더니 목이 쉬고 하나님 보기 싫, 보기를 그렇게 원하는데 눈이 다 멀게 되었다. 이 다윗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비순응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가 된 거예요.
그리고 성문 위에 앉아 있는 사람과 독주를 마신 자들이 나를 비순응한다 이거예요. 성문 위에 앉아있는 최상위층. 그 다음에 독주를 마시고 술주정뱅이들이 하는 거야 최하위층. 그러니까 온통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고 수욕을 주고 어? 그 다음에 능욕을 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가족까지. 주여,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구원하소서. 지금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환난 중에 있으니 속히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이 계속해서 비순응 속에 있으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아요. 끝까지 구원하소서, 건져내소서, 하나님 막 이렇게 에, 부르짖으면서 이제는 이제 막 그 다음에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저주의, 저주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 거예요. 그들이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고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눈이 봉사가 되게 하시고 허리가 막 허리를 못 쓰게 만들어 주소서. 주의 분노와 주의 정의와 공의로 그들을 심판하소서, 멸하소서 하면서 막 퍼붓는 기도를 해요. <laughs> 이런 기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누가 이렇게 묻대요? 에? 나를 그렇게 비순응시키는 눈, 눈가를 빼주세요. 이빨을 부러뜨리세요. 팔을 꺾어주세요. 이런 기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laughs> 내가 막 이걸 가르쳤더니 막 학생이 질문하는 거예요. 그런 기도 해도 돼요, 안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어때요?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다윗이 했는데 <laughs> 못할 거 뭐 있어요? 할 수 있죠. 그랬더니 뒤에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laughs> 또 얘, 얘 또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사랑하세요. <laughs> 그랬더니 사랑이 되나? 내가 그랬더니 안 돼요. 그래. 이때의 저주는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이들을 어떻게 입을 막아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계속 탄원하고 그 다음에 이 공격자들, 나를 능 비순응자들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걸 차단해달라 그 얘기잖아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내용을 여기 얘기해요. 다윗은 모두 다 앞에는 탄원하고 탄식을 해요. 그러다 중간에 뭐예요? 기도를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하죠? 감사를 해요. 마지막에 뭘 하죠? 찬양으로 끝내요. 이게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 이게 해결된 거예요. 막 죽음의 혼돈에까지 이른 극심한 이 수치를, 능욕을, 악랄한 이 모욕을 그 속에서 죽고 싶었는데 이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제 다윗이 뭘로 바뀌냐면 감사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이 패턴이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 이 삼십일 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삼십 절하고 삼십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요게 오늘 하이라이트예요. 자, 시작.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이게 뭐냐면 지금 악랄한 모욕을 가족들까지도 자기를 이렇게 수욕을 줬단 말이에요. 금식 기도를 해도 욕하고 집단 따돌림을 당하고 가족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상류층이나 하류층이나 온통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을 짓밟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 모든 악으로부터 하나님의 진리와 헤세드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이제 찬양을 하는데, 찬양을 통해 노래를 통해서 감사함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노래하다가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뭐다? 찬송이구나 하는 걸 깨달은 거예요. 예배나 제사는요, 형식적으로 얼마든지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노래는요, 절대로 형식적으로 드릴 수 없어요. 왜요? 마음에 있어야 이게 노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아, 이렇게 에, 다윗이 이 여기에서 비순응에서 벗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에, 오늘 우리들의 이런 비방, 이런 수욕, 아, 이런 능욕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다윗이 이 죽음의 이런 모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 뭐냐면 노래였던 거예요. 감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죠? 번제보다도 제사보다도 하나님께 뭐 하는 것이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걸 깨달은 거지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 나의 삶의 노래가 되고 감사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가 우리 마음과 우리 삶 속에 꾸준히 이루어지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